강남대학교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입학 전형 안내. 학생부 종합 서류면접 전형. 학생부 종합 서류면접 전형에서는 총 이백사십칠 명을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 서류면접 전형은 일 단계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진행되며 이때 반영되는 서류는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입니다. 일 단계 서류평가에서 모집 인원의 사 배수 인원이 선발됩니다. 이 단계 면접평가는 일 단계 서류평가 점수 육십 퍼센트, 면접평가 사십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 서류면접 전형 서류평가 방법입니다. 학생부 종합 서류면접 전형은 다음과 같은 서류평가 요소를 기준으로 평가됩니다. 서류평가 요소는 크게 인성, 전공적합성, 발전 가능성으로 구분됩니다. 인성은 성실성과 공동체 의식으로 구분되며 학교 교육을 통해 성장, 발현되는 개인적 품성 및 사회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공적합성은 학업 역량과 전공적성으로 구분되며 대학에서 학업을 수행할 수 있는 기초 학업 능력과 전공에 대한 관심 및 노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발전 가능성은 자기주도성과 도전 정신으로 구분되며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성장 가능성 및 잠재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면접평가 방법 안내입니다. 학생부 종합 서류면접 전형의 면접은 지원자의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 기반 블라인드 면접 평가를 진행합니다. 시사상식 등을 묻는 구술형 면접이 아닌 지원자가 제출한 서류 기반한 면접입니다. 면접 질문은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의 내용으로 구성됩니다. 제출 서류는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이며 일 단계 합격자는 이 단계 면접평가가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고등학교 졸업 또는 예정자나 관련 법령에 의하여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로서 자신의 잠재 역량을 적극적으로 개발한 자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원서 접수 기간은 이천십구 년 구월 육일부터 십일까지입니다. 제출 서류 기반 면접의 질문 예시 등 더 자세한 내용은 강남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